역대하 9장 30절을 먼저 살펴보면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다스렸다고 합니다. 10대 중반에서 후반의 나이에 왕이 올랐으니까 50대 중반에서 후반의 나이에 인생의 마침표를 찍은 거죠. 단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윗도 30세 왕이 돼서 한 70세 때까지 살았죠. 9장 1절부터 29절까지 보면 솔로몬이 가진 그 재산, 지혜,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더 컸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했어요. 그죠? 그 엄청난 그 명성과 지혜들, 보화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했죠. 솔로몬의 그 생의 마지막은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인생의 말년에 됐을 때는 그렇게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는 모습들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자신을 보호하고 자랑하는 수단이 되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재산은 자신의 욕망을 더욱 채워가는 그런 것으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 돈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사고 자신의 그 부유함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되었던 거죠. 솔로몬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가 있어요. 솔로몬이 이제 지혜의 사람인데 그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가 있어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마지막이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솔로몬이 그 인생의 마지막에 가까울 때 전도서 책을 기록했잖아요. 솔로몬이 그 마지막 순간에는 또 전도서 같은 책을 기록했기 때문에 또 마지막에 깨달은 면이 있어요. 그래서 역대하 11장에 보면 다윗과 솔로몬의 길을 또 하나님이 좋게 여기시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전도서 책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 마지막 책에서, 전도서에서 마지막 끝부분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마무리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마지막에 솔로몬처럼 그 끝에서 그래, 삶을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야.
이렇게 마지막에 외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외침은 언제 외쳐야 될까요? 오늘 외쳐야 될 말이겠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야기예요. 솔로몬을 보고 우리는 그 삶을 보고 지혜를 가져야 돼요. 그 이야기는 끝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고 살아가야 된다. 솔로몬에게는 많은 아내가 있었죠. 후궁이 700명이었고 첩이 300명이에요. 많은 아내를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그에게는 없었어요. 열왕기상 11장을 가보면 솔로몬이 바로의 딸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고 하거든요. 다 이방 여인들이잖아요. 이 솔로몬이 다음의 왕이 누구죠? 오늘 10장에 나왔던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이 엄마가 누구인가요? 이방 땅 암몬 여인이었던 나아마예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이방 땅 암몬 여인 중에 태어난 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책봉을 시킨 거예요. 이런 르호보암이 태어날 때 어떤 교육을 받았을까요? 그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이면 엄청난 많은 자녀들이 태어났을 거 아니에요. 그죠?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컸을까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법이 뭔지를 알고 컸을까요? 물론 솔로몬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율법에 대한 교육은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11장에 보면 좋은 모습이 있거든요. 엄마와 어느 태어제 살아가기까지는 엄마와 애착관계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죠? 아이와. 엄마는 이방 여인이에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 뭘 가르쳤을까요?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된다. 그의 명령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이야. 너는 어떻게든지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 이렇게 가르쳤을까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을 거예요. 네, 한쪽에서는 이스라엘에 살기 때문에 자기가 솔로몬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정체성이 있지만 또 배우는 것은 또 이방의 그런 모습들이 많이 그에게 스며들었을 거예요. 이방의 어떤 문화들, 우상을 숭배하는 것들. 역대하 10장에 보면 르호보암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자신의 이 왕이 되었을 때 백성들이 찾아오죠. 솔로몬 때부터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일을 힘들게 시키니까 좀 짐을 가볍게 해달라. 우리의 멍에를 좀 가볍게 해달라는 거잖아요. 여기에서도 솔로몬의 연약함이 드러난 거죠. 그 멍에를 무겁게 했다. 이후에 보면 11절에 보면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쳤다. 굉장히 좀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강제적으로 나라를 이끌어갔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솔로몬이었고 이 르호보암이 이런 요구들을 그 백성들로 들으니까 어떤 반응을 합니까?
원로들의 이야기들은, 솔로몬과 함께 있었던 원로들의 이야기는 그냥 짐을 가볍게 해주는 것이 되라, 선왕이 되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와 함께 자랐던, 이게 그와 함께 자랐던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인지 알겠죠? 그 젊은 신하들이 더욱 무겁게 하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사랑을 따라 지어져가는 삶의 방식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옆에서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더 강한 통치의 방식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기강을 바로 잡으라는 거예요. 힘으로 다스려 보라는 거죠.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합니까? 이 르호보암은 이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근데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는 이 모습을 보면 귀가 열린 사람 같지만, 젊은 세대에 열린 것 같지만 귀가 닫힌 사람이다. 일방적이고 매우 권위적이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께 귀를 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은 그래도 여러분 왕이 됐을 때 지혜를 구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르호보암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젊은 신하들, 늘 나이 많은 원로들 누구를 찾아가 이전에 누구 앞에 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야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물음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11장에 가보면 이 르호보암이 처음 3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처음 3년 동안은 좋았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면 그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야기 때문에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분열이 되거든요. 분열이 되기는 이 여정 속에서 르호보암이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3년 동안에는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잘 또 처리를 합니다. 그런데 딱 3년 만이에요. 이후에는 완전히 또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왕이 되면서 그래서 10개의 지파는 반발을 일어났고 결국 2개의 나라로 분열이 되고 말았어요. 역대하10장은요, 이 유대 민족에게 대해서 굉장히 덮어주고 가는 거 있기 때문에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그렇고 이 르호보암이 죄를 많이 들춰내지는 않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10개의 지파가 왕의 권위를 배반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근데 여러분 좀 깊이 들어가 보면 죄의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유다 안에서 세워졌던 왕들의 그 죄에 관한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책망하듯이 이 저자로 하여금 쓰지는 않거든요. 그러나 분명한 실수가 있고 연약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뿌려진 이 씨앗들이 후대에 너무 많은 고통을 준다. 큰 고통을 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면서 솔로몬의 그 삶이 먼저 아쉬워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말씀에 보면 이 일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고 했거든요. 분열이. 이 분열이 어디서냐면 열왕기상에서 11장에 나온 이야기예요. 솔로몬이 우상을 숭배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나눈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결국은 그 아들의 때에 어떻게 됩니까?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때에 그렇게 믿음 없이 살아가니까 그 자녀의 때에 어떻게 된 거예요? 엄청난 시련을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었던 죄이고요. 또 그 아들의 때에 르호보암이 지은 죄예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갔던 10개의 지파가 지은 죄였죠. 근데 이 솔로몬의 삶도 아쉽고 르호보암도 아버지 때 실수가 있더라도 자신의 때는 어떻게 해요? 바로 잡아야 되잖아요. 채찍으로 백성을 다스렸다면, 무겁게 다스렸다면 자신의 때는 어떻게 해요? 백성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푸는 왕이 돼야 되잖아요. 그 르호보암은 자신의 어머니가 이방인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되었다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은혜로 여기고 자신의 때는 어떻게 돼요? 죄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2주 전에 교회에서 마지막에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거든요. 이 단어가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다음 달에 제가 고난주간에 이제 한 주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이 그 마지막에 아름다운, 뭐 삶 전체가 아름다우신 분인데 그 십자가 지신 그 아름다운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마지막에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한 주 동안 말씀을 전하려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끝이 아름다워야 된다. 오늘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한 것처럼 끝이 아름다워지려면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다운 삶으로 이루어지고 무엇보다 우리 다음의 세대가 우리가 겪었던 아픔들을 겪지 않고 어떻게 될까요? 은혜를 누리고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음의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 마지막을 위해서도 그렇고요. 다음의 세대를 위해서 오늘 치열하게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세상 앞에 타협하지 않고 죄의 방식에 무너지지 않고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그 연약한 모습들, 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보여줬던 그런 연약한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죄로 뿌려진 씨앗이 얼마나 큰 고통을 주는지, 다음의 세대에 그것이 분열로 또 나라의 큰 아픔으로 찾아오는 것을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시대에 살아가는 동안 세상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아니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만 온전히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 삶의 본분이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오늘을 믿음으로 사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마지막이 더욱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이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옵소서. 모든 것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마땅한 일터를 허락하시고, 결혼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마땅한 배우자를 허락하시고, 또 임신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태문을 여셔서 생명이 잉태되게 하시고, 출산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주님이 그 몸을 보호하시고 또 안전하게 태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의 몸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